아, 날씨가 춥다. 하노이랑 호치민이 약간.
추운 게 아니고 택시 안에서 에어컨 있으니까 <laughs> 춥지.
아, 예, <laughs> 맞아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아, 왜 이렇게 추워? 하고. 아, 왜 이렇게 다리가 추워? 바깥에 또 저기 옷을 좀 두껍게 입으니까 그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춥지?
야, 이거 신호등이 130, 132초? 근데 신호등은 이렇게 막, 저기 뭐야, 숫자로 해놓으니까 저게 편해. 점멸등 막 그런 거보다는. 다 왔어. 오케이.
왔어요?
맞을 거야.
아, 오토바이.
10만 원? 10만 동? 여기 기차길을 왔습니다. 어디 갔어? <laughs> 아, 네. 됐어, 오케이.
저희 기차길 왔어요. 기차길. 예.
가야 돼. 저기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기차가 안 다니나 봐요.
아, 여긴 없어. 아, 이쪽이래. 아니, 아니, 아니. 아, 디너.
Museum Hồ Chí Minh, Pagoda.
오케이. 어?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
Pagoda. Thì đi xích lô vòng vòng nhá.
아, 요거, 미야카.
Yeah. Một tí mít chờ. Ô, giao này.
어.
Ok.
디노 여기 이렇게 슉 해서,
Vào đây nhá.
오케이, 디노. <clears throat> 어우, 막 이렇게, 안내도 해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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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잡고서.
Later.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사람 많아. 저 생방송 안 해?
생방송이야? 아, 생방송은 아니고. 아, 이 좋은 구경을 생방송.
네, 안녕하세요. 여기 있으니까 커피 마시는 줄 알잖아요. 네, 좀 이따가요. 어? 아, 하이퐁 촌놈들이 이렇게 하노이까지 왔습니다.
외국 사람은 기럭지가 틀려.
와, 사람 많어. 많아, 많어.
여기서 한국 사람을 몇 사람이나 볼 수 있을까요?
어, 동생 아니야? 아, 동생 아니냐고. 아니야? <laughs> 우리 똑같아, 오케이. 아이, 참, 웃겠다.
응. 아니, 아까 커피를 거기서 안 마시고 여기 와서 마셨어야 되는데.
You want to bring some coffee? The city and go upstairs.
응. 한국말로 해야지. 아, 우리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이쁘긴 이뻐. 조금 있다가.
저녁 때 오면 더 것 같아요.
아, 왜 없어? 아까 봤는데.
봤어요?
어.
이건 못 봤어요.
여기가 끄트머리네.
이쁜데요. 이쁘면 이쁘다고 해주세요.
여기서 걸어서 호암끼엠 가도 되잖아.
방향은 아세요?
어딨어? 여기 34번이 미딩을 가요. 그래서 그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34번 오는 것 같은데? 34번 맞잖아. 어.
34번 와야 돼. 34번. 3, 4, 3, 4.
아, 저게, 뚜껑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나 보구나. 이제 버스 타고 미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휴, 34번 오케이. 가, 가, 가. 아니, 여기는 왜 뒤로 타게 돼 있어?
아, 시원하다. 아우야. 아, 엄청 시원해요.
시원해?
엄청 좋아.
얼마래?
몰라요.
얼마야?
Có 1.000 không?
2만, 3만 4천 동.
34,000동?
네, 그럼 13,000동 맞네. 13,000동. 26,000동.
아, 26,000동 받았어? 아니, 갖고 있는 게 24,000동이야, 그러면?
예, 26,000동. 아니, 34,000동.
34,000동? 그럼 16,000동이잖아.
34,000동. 18,000동, 그러면.
18,000동? 둘이?
예. 8,000, 한 사람당 8,000동.
하이퐁보다 더 싸네? 오, 그래? 하이퐁보다 싼 건데? 어, 조금 가. 아우, 아무리 베트남이지만, 그래도, 내려줄 때 딱 내려줘야지. 야, 새벽 시간 되니까 그냥 뭐, 사람 반, 차 반. 그런 거 보면 참 하이퐁이, 한가해. <laughs>
안 가요.
와, 정말 많다. 차도 많고. 여기 미딩 버스터미널 왔는데, 여기는 하이퐁 가는 게 없대. 그래서 지금 또, 다른 터미널로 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 힘들구만.
여기는 버스가 없어요. 아니야, 오토바이 없어. 오토바이 타고 하이퐁까지 어떻게 가니? 야, 하노이도 그냥 건물들이 크게 그냥 많이 들어섰어. 아, 촌놈들이 모처럼 또 하노이 와가지고 아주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야, 거의 힘들게 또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아우, 힘들어. 여기가 뭐냐면은, 라오스 가고 그러는 버스 터미널인데, 아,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한 50분 걸렸네, 택시 타고서. 시내에는 왕복 14선인데 차들이 안 빠져, 그냥. 여기 이렇게 터미널. 여기서 이제 좀 이따가 하이퐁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뭐 먹, 저기 뭐야. 아이고, 힘들다.
Xe máy không anh?
아니야, 콩. 아, 우리는 세빗.
Thì biết là đây, mô tô.
아니야, 세바이 콩, 세빗, 세빗.
Mô tô.
버스가. 텅텅텅텅텅텅텅텅텅텅텅. 오케이. 여기 터미널이 커. 예. 저기 보면은, 뭐, 라오스 가는 버스도 있고, 심야 버스. 여기 보면 이제 막차가 7시 30분. Bảy giờ 30. 오케이.
9 giờ.
이게 bảy giờ 30 phút가 풋이 마지막 차인가 보네. 이렇게.
200, 100, 200, 200 rưỡi 27 đúng không? Là 10 tiền.
오케이, 오케이.
Ok.
오케이.
Ngồi ghế.
그러면. <clears throat> 네, 지금 우리는 이제 하이퐁 가는 버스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섞여, 여기 같은 좋은 사람 같은데?
똑같은 거야. 아이씨, 헷갈리게 하면서 이렇게. 진짜. <laughs> 아니, 이렇게 헷갈리게 돌아가 다녀. 아유. <clears throat> 어? 아, 우리가 타고 갈 버스는 어디 있을까? 맞긴 한데? 그냥 저기네, 일로. 아, 버스가. 으아.
미인한테는 조심해.
<laughs> 뭘 조심해, 한대 맞을까봐?
왜? 그럼 되죠, 뭐.
예, 버스를 탔는데, 아우, 좀 좁아. 좀, 저기 뭐야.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좀 좁아. 근데 여기 한 사람 더 타면 좀 좁을 것 같아. 지금이 딱 맞아. 그만 태우고 갔으면 좋겠어.
우리 사장님이 좀 덩치가 있어요. 은근히 덩치가 있어. 은근히 근육질이더라.
아, 누가 탈 것 같은데?
이제 10분 남았습니다.
저 아저씨 이제 타면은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응.
아, 힘들다.
아휴, 이제 하이퐁 와가지고 닭고기 쌀국수 그거 이제 먹고 집에 들어가려고.
아, 힘들다. 닭고기.
여기가 맛은 있더라고.
아, 꼬맹이 저 있구나.
아휴,
우리 오늘 꼬맹이가, 예.
아침 일찍부터 돌아다니라고 아우 힘드네.
우리 꼬맹이 일로 와봐! 꼬맹이 어디 갔어? 열심히 데이트하고 있어요. 여자친구도 있고, 아, 너무 크다.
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그 고추 뭐라 그러지 이거?
광고! 아, 한국. 이게 우리 닭칼국수 비슷한 닭칼국수잖아. 한국에도 이거 있잖아요. 차게 먹는 거. 그걸 뭐라고 하죠, 사장님? <clears throat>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우리 닭국수라고 해야 되나? 이 잔치국수에 닭살 그거 한 거 있잖아요. 이게 왜 이리 시간이 많이 걸렸나 했더니
닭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맛이 괜찮아요.
오셔요. 여기 오셔요. 오시면 공짜로 사드릴게요. 돈은 제가 결제하지 않고 요 앞에서 결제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셔요. 오시면 됩니다. 바로 옆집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얘기만 하시면 돼요.
Của người ta ở đây á, kia
두 그릇 먹어도 돼요. 두 그릇.
đấy
세 그릇까지.
chắc chỉ gãy nhìn đồng hồ ngủ mơ thôi, nhìn đồng hồ biết nó nhìn mấy giờ biết nó nhắn tin, nó nhắn hai tin rồi mình xem mình buồn cười quá, mình bảo là đúng kịp nặng.
이거를 저 국수 면발 치우고 면 치우고 잔치국수로 조금만 삶아서 먹고 싶다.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잔치국수로 삶아가지고.
Xong rồi nhà sẵn ở bên nhà của đi đằng sau đấy không thấy nhắn lại nữa, mình lên đấy nhưng mà chắc lên đấy nó nằm chắc thấy giả vờ ngủ.
그러니까요. 밀가루 면발이 좋긴 할 텐데 더 쫀득쫀득하고. 저 이거 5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벌써 먹었네.
아침 안 먹고 5개는 무리고 3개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Good, very good. 제가 만족합니다. 최고. 두 개 최고.
아까 족발하고 뭐 새우 그런데 이게 훨씬 나아. 아우,
이게 훨씬 나아요. 그냥 국수가 부담이 없어요, 일단은. 먹고도 쉽게 빨리 꺼져요. 훅 꺼져, 확 꺼져요. 이렇게 해서 저녁 먹었습니다.
완전 클리어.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일단 시간이 지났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clears throat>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베트남이라고 한 거는 그러니까 베트남에 사는 이제 두 남자 투 이야기를 이제 뭐 에피소드나 아니면은 오늘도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버스 타본 적이 거의 없어요. 없다 보니까 하노이 시내 나가서도 좀 헤매고 <clears throat> 좀 잘못 가서 또 택시 타고 이동하고 좀 많이 우여곡절 겪었는데,
오늘 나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이게 다 경험이니까 좋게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